제약산업의 규모입니다. 제약산업이라고 하면 전통 약을 만드는 산업 플러스 바이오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게 우리나라는 1년 규모가 약 이제 한 30조 내외 정도 되고요. 의약품 시장이.
네.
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 시장이 한 1천조 정도 됩니다.
네네.
1천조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의약품 시장이 약 2천조 정도 돼요. 그러니까 규모가 굉장히 크죠. 그러니까 반도체가 전 세계 시장이 약 800조 부근 정도 되니까요. 그거하고 비교하면 규모가 어떻다 이런 걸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규모가 크고 돈이 된다고 하는 거. 두 번째, 전 세계가 이제 고령화에 접어들면서 의약품이나 헬스케어의 수요가 굉장히 커졌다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헬스케어나 의약품이 다 하나같이 고부가가치 산업이라는 거죠. 또 하나는 굉장히 환경 친화적입니다. 또 굉장히 고급의 일자리를 제공해 줄 수가 있어요.
네.
또 마지막으로는 전적으로 기술 기반의 산업이라는 거죠, 이게. 그렇기 때문에 고도의 기술을 먼저 점유한 쪽에서는 상당한 수준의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고, 이렇게 많은 시장을 점유하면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예.